Hey, everybody. 모두에게 주어진 꼭 직진만은 아닌 길. 여태껏 쉼없이 달려온 빙 둘러 천천히 흐르는 나의 하루, 나의 길. 나는 근장, 근로장학생. 여기 산사 to the 현대시 백년관, come on 산사, yes 현대시. Into the 백년관, 시의 여름 뜨거운 산사 현대시 백년관으로 같이 가볼래?
어머, 어서 오세요. 여기 보니까 어우, 보리 그림들이 막 있고 저기 시도 있고 그래요. 자, 이리 들어오세요. 여기 시가 있는 항아리도 있어요. 여러분들 오시면 이 시도 하나씩 가져갈 수 있거든요. 자, 계속해서 보실까요? 여기는 보니까 산사 현대시 백년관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4개의 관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네요. 자, 계속해서 보실까요? 이 산사 현대시 백년관을 있게 한 기증자와 후원자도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있어서 이런 산사 현대시 백년관이 탄생을 했네요. 이제 산사 현대시 백년관 입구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가 나의 일터, 이곳이 살아 숨쉬는 시, 시와 함께 하는 이곳. 나는 근장, into the 산사. Hey, 우리가 누군지 궁금해? 우리가 하는 일을 알려줄게. 아침에 오픈 준비, 방명록 작성 안내, 시선 점검, 근장 명찰, 시가 읽는 항아리, 화분에 물 주기, 멘토링 관람 안내. 일리 와, come on. 현대시의 시작과 끝, 현대시 태동기, 현대시 성장기 본 적 있어? 님의 침묵 한용운, 진달래꽃 김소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윤동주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어. 우리의 귀중한 보물들 여기에 오면 다 만날 수 있어. 학창시절 문학소년 문학소녀 시한구절 펼쳐봐. 현대시 부문 산사 현대시 백년관 어때 시와 함께하는 여기 산사 현대시 백년관. 나는 근로장학생.